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100세 건강지킴이 건강마스터입니다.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나 허리가 뻐근하게 느껴지시나요? 오늘은 40대인 저도 깜짝 놀란 걷기의 놀라운 비밀을 딱 3분 만에 알려드릴게요. 사실 우리는 걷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죠. 하지만 걷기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종합 영양제와 같습니다. 걷기가 왜 관절에 그렇게 좋으냐고요? 첫째, 걸을 때마다 무릎 속 관절액이 부드럽게 만들어져서 연골 마모를 줄여줍니다. 둘째, 무릎 주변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져서 관절에 가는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줘요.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에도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말이죠. 그냥 걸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딱 세 가지 자세만 기억하세요. 시선은 정면을 보고 어깨는 힘을 빼고 발 뒤꿈치부터 닿게 하고 앞꿈치로 지면을 밀듯이 걷는 겁니다. 얼마나 걸어야 할지도 궁금하시죠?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 없어요. 하루에 딱 30분, 일주일에 3번만 꾸준히 걸어보세요. 제가 예전에 몸이 좀 안 좋았을 때도 걷기 운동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. 여러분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가볍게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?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꾸준함입니다. 오늘 하루 걸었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진 않겠죠. 하지만 꾸준히 한다면 1년 후, 5년 후 당신의 관절은 훨씬 더 튼튼해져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. 건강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